에디터 그린토마토 포어 리프팅 앰플 내돈내산 한 통 후기. 삼십 밀리리터가 삼만 칠천 원이 정상가. 설마 이 가격에 진짜로 모공이 정말 다 없어졌다면? 성분에디터 그린토마토 포어 리프팅 앰플 두 통 내돈내산 다 쓴 후기. 모공에 좋다고 하는데 정말 그럴까? 모공을 없애준다기보다는 모공을 좀 더 쫀쫀하게 해준다는 표현이 맞는 것 같아. 예전 댓글에 어느 분께서 이 제품을 한번 사용해보라고 추천해주셔서 사용해봤는데 괜찮게 사용했어. 요즘에 화장품 컨셉이 모공이라서 그런지 모공에 좋다는 제품들이 각 브랜드에서 많이 많이 출시가 되고 있는데 이 성분에디터 그린토마토 포어 리프팅 앰플도 나쁘지는 않지만 이 성분에디터 앰플 금액이 다른 브랜드 무엇보다 저렴한 편이라서 모공 앰플 입문용으로 가성비 편에는 좋은 것 같아. 나는 그린토마토 포어 리프팅 앰플은 올리브영 입점하기 전에 네이버에서 산 거라서 현재보다 더 비싸게 구매를 했어. 당시 개당 만원 정도에 구매를 했는데 올리브영에서는 세 개를 한 번에 이만 사천육백 원에 팔고 있으니 올리브영에서 지금 사면 더 저렴하게 살 수 있겠더라고. 앰플 컬러는 그린토마토 이름처럼 초록색이고 얼굴에 붉은기가 고민인 사람들은 알겠지만 그린 컬러의 기초 화장품들을 많이 봤을 거라서 부담없게 자연스럽게 와 닿았고 발림성도 부드럽고 쿨링감으로 얼굴에 열감을 내려줬어. 아침에는 바쁘니까 팩토를 잘 안하는데 쿨링감도 좋아서 이제 다시 여름이 오니까 구매를 할까 하고 망설여져. 모공 케어뿐만이 아니라 진정에도 진짜 좋아서 이천이십삼 년의 모공천국과 이천이십사 년의 모공천국을 비교해보면 진정에서부터 달라졌다는 것을, 모공보다 진정이 더 좋아졌다는 것을 빨리 봤을 수 있어. 늘어진 모공은 쫀쫀하게 유지하는 게 어렵다고 하잖아. 그래도 작년보다 진정된 피부를 보니까 마음 한편이 수그러지는 그런 느낌이야. 개인적으로 토너한 다음에 이 앰플을 한 겹 말고도 두 겹이나 세 겹 레이어드해서 사용했어. 쿨링감도 좋고 발림성도 냄새도 좋았어서 계속 손이 갔거든. 무엇보다 아무렇게나 발라도 트러블 없이 편하게 바를 수 있고 가성비가 저렴하다 보니까 막 사용하기 좋았어. 금액대 이 정도면 나쁘지 않았던 것 같아.